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오늘 바로 마인크래프트 하우징 시스템을 이용한 마인크래프트 하이픽셀에 저의 집이 생겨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왔는데요. 일단 보시는 것처럼 많은 정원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만든 건 아니고 이 하우징은 직접 집이나 점프맵 같은 걸 만드는 시스템이에요. 저기 있는 저 집은 제가 직접 손수 world edit조차 없이 한 땀 한 땀 직접 만든 집입니다. 양띵 누나 영상을 통해서 여러 번 공개된 적이 있었는데 드디어 완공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는 시간이 온 것 같네요. 지금 박민규 친도 공개가 때문에 여러분들 들어오시고 싶은 분 있으시면 찾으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 뭐 여기 앞에부터 시작을 하게 되면 메일 써놨어. 누가. 누구지? 누가 메일 써놨는데? 아, 좀 궁금한데? 일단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가 앞에고 제가 뭐 유튜브 링크나 제가 방송하고 있는 트위치 링크, 뭐 인스타그램 링크 같은 것도 걸어놔서 이거를 한번 클릭한 다음에 여기 한번 누르면 저의 사이트로 넘어올 수 있고, 이거 제가 어제, 그러니까 지금 오늘 영상을 지금 아침 9시에 찍고 있는데 새벽 1시, 거의 8시간 전에 맵을 오픈해 놨단 말이에요. 8시간 만에 누가 써놓은 건데? New message. 뭐야? 읽지 않은 메시지가 하나 있다며? 모든 메시지 왜 안 보이지? 저기요? 읽지 않은 메시지가 하나 있다고 하는데 안 보이는데? 어라? 어라? 아, 일단 안 보인다고 하니까 넘어갈게요. 뭐 중요한 건 아니니까. 나한테 쓴 편지가 있다고 해서 궁금하긴 했는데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laughs> 자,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일단 딱 들어가면, 아, 이거 엄청 오래 걸렸지. 여기 보시면 외관 같은 거 잠깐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그냥 만들기보단 문양을 많이 넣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이번에는 문양 같은 걸 많이 넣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약간 내부 같은 경우도 문양 같은 거 많이 넣어봤거든요. 자, 일단 들어오게 되면 살짝 정신이 좀 어지러울 수 있지만 <laughs> 정신이 어지러울 수 있지만 이런 패턴을 넣어놨고요. 이 패턴은 계단으로 만들었고 올라가는 길이랑 그리고 여러가지 방이 있어요. 방은 총 4개 정도 만들었던 것 같아요. 자, 일단 가운데 이렇게 꽃도 살짝 이렇게 해놓고 수족관 같은 거나 이쪽에 보시면 주방도 꾸며놨습니다. 약간 요리하는 시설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약간 식품 저장고 느낌으로다가 이쪽에다가 식품 저장고 느낌, 냉장고, 여러가지 또 도마 같은 거 이렇게 주방을 좀 꾸며봤고요. 가구 모드가 없다 보니까 정말 only 블럭으로만 가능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 있는 아이템들로만 제작할 수 있거든. 심지어 막 모드가 없다 보니까 막 원하는 대로 잘 안 됐어. 게다가 제약도 좀 몇 개 있었고, 여기가 집 크기가 한정돼 있어서 한정된 집 안에 만들어야 되는 거라 조금 어렵긴 했는데 그래도 잘했습니다. 이렇게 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다른 방은 이제 방을 좀 보자면 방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꾸며놨어요. 가볍게 이렇게 방처럼, 방 같은 느낌으로다가 좀 꾸며놨습니다. 뭐 컴퓨터, 이거 컴퓨터거든? 컴퓨터 느낌으로다가 하고, 약간 새로운 친구들이 왔네요. 그냥 일부러 공개적으로 해놨어. 공개적으로 해놓은 서버라서 친구들이 아마 와서 채팅을 많이 칠 것 같아요. 여기도 방, 두 번째 방 느낌으로 했고요. 이렇게. 아, 칭찬해주네. Thank you. 무시할라 했는데 일단 칭찬하니까 thank you란 말은 날려야겠네요. Thank you란 말은 날리고, 그리고 이제 여기는 욕실 느낌으로 살짝 내는 거. 욕실 느낌을 살짝 냈고요. 일단 건물을 저택식으로 되게 짓고 싶었는데 방 같은 느낌을 내다 보니까 방 느낌은 생각보다 그렇게 크게 잘 못 냈더라고. 근데 여기 저택 나쁘지 않은 것 같지 않나요? 여기? 그리고 2층으로 올라가게 되면 이쪽에는 피아노. 아, 이 피아노 만들기가 힘들었습니다. 옛날에 피아노를 만든 적이 있었던 기억이 있어서 그 피아노를 다시 만들었는데 제가 이 피아노를 만든 지가 3년 전이더라고요. 3년 만에 새로운 피아노를 만들었고, 그리고 이쪽은 약간 그 그림 그린 느낌으로다가 그림 그리는 느낌, 약간 화가 같은 느낌? 이걸 이렇게 꼼꼼히 설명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오셔서 보실 텐데, 오셔서 보실 때 이건 도대체 뭘까라는 생각이 드실 것 같아서 여러분들도 서버에 마음대로 들어오셔서 볼 수 있거든요. 여기는 약간 식탁 느낌인데 다 국수예요. 근데 아마 우동 같아. 우동 같은 거를 전부 설치해놨어요. 여기에 먹을 거 같은 것도 음식 같은 것도 많기 때문에 원하는 걸로도 할 수 있거든요. 가볍게 뭘 더 해둘까? 케이크? 딸기잼? 국수랑 어울리는 거 모르겠다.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게 저의 하우징 그 집인데, 이게 저의 하우징 집이고요. 이거 만드는 데는 정말 꽤 오랜 시간이 걸렸던 것 같아요. 거의 한 5개월 걸렸어요. 근데 5개월 동안 정말 꾸준히 진 건 아니고 사실은 거의 두 달간 제가 3월 달에 짓다가 까먹었어요. 내가 이걸 만들고 있었다는 사실을. 그래서 좀 늦은 건데, 그리고 3층도 있습니다. 3층도 있어서 3층은 올라가는 길을 일부러 따로 안 뒀고요. 약간 좀 비밀스러운 느낌으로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보물 같은 걸 넣어놨어요. 약간 느낌으로 보물 같은 느낌으로 지어놨고, 아마 제가 가만히 있으면 여기 서버에 많이 들어올 거야. 근데 이 하우징은 저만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만드실 수 있거든요. 근데 아이템 얻기가 조금 어렵긴 해. 아이템 얻기가 좀 어려워서 좀 애매하긴 한데 여러분들 만들 수 있고, 이건 제가 이때까지 만든 건물이었고, 여기 바깥에 있는 정원은 맵이에요. 여기 하이픽셀 쪽에서 제공을 해주는 맵인데 어떤 느낌이냐면 여기 테마라는 게 있어가지고 막 선택을 할 수 있더라고. 아마 여러분들 처음 보실 때는 아마 공중섬이라고 하는 게 있었을 텐데 어디 갔지? 공중섬 이건가?
이걸로 하면 아마 원래 그걸 거야. 원래 하이픽셀에 있는 느낌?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잘못했다. 아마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고 딴 건데 뭐 이런 식으로 다르게 여러 가지 테마를 바꿀 수 있어요. 저는 사실 고민을 많이 했던 게 이건가? 선물 테마인가? 두 가지 중에 고민을 했어요. 아, 선물 아닌데? 뭐더라? 아마 이거였던 것 같아. 산타의 작업장? 이게 아마 장난감 마을 같은 느낌 나가지고 이거 아니면 정원으로 처음에 배경을 선택하고 있었어. 지금 내가 선택한 거는 이게 아니죠. 이걸로 하게 되면 뭔가 장난감 마을에 있는 그 도시나 그런 걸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둘 중에 하나 고민을 했었는데, 왜 아까 정원으로 했냐면 여기에다가 하면 이것도 이쁘긴 하지만 여기에다가 하면 뭔가 주변에 나무를 꾸며야 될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저택 같은 거 같은 경우는 그냥 지금 이렇게 건물만 짓고 저택만 만들면 좋을 것 같아서 정원 테마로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실 때 근데 이것도 아마 얻어야 될 거야. 하이픽셀에는 공짜란 없거든. 하이픽셀은 공짜란 없어서 아마 얻어야 될 거긴 합니다. 자, 여기도 살짝 걸어볼까요? 살짝만 걸어보자면 정원도 되게 이쁘게 잘해줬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Hi. 그리고 오늘은 다른 친구들 것도 구경 가고 여러분들이 찾는 법도 여러분들 다 알려드려. 아, 쿠키 5개! 아, 이 쿠키가 약간 그거거든. 약간 선물이거든. 아싸. 오픈한 지 8시간 만에 쿠키 28개 구했어. 자, 여러분들이 오시는 방법이 뭐냐면 일단 여기 보시면 다른 집 방문이라고 있어요. 다른 집 방문에서 태그로 검색하거나 그렇게 하는 건데, 저가 약간 자랑하는 자랑을 하자면 제가 좀 꽤 열심히 지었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더라고요. 다른 사람 것도 한번 구경 가볼까요? 하이픽셀에 어떻게 다 짓는지. 저 진짜 열심히 지은 거거든요. 이거 짓기 진짜 힘들어. 이거 다 일일이 짓는 거라. 하이픽셀 다른 사람 집을 구경을 하자면 지금 쿠키 순으로 볼까요? 쿠키 순으로 나랑 비슷한 쿠키? 한 여기 정도? 53개 정도? 쿠키로 해서 구경을 살짝 가보자면, 여기는 지금 거주자가 있네요. 거주자 있는 집이고, 지금 보시면 약간 마크 꾸미고 있다. 아니 뭐야? 뭔가 표지판을 만들고 있는 거구나. 오, 여긴 캠핑 느낌이다. 오, 여기도 괜찮은데? 오씨, 이거 배경이 다 각자 고르는 거기 때문에 꽤 괜찮다. 순간 나는 이 산을 안 했었기 때문에 이 캠프파이어 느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바꿀까? 근데 바꾸려면 다 손수 부셔야 돼. 말이 안 돼 사실. 바꾸려면 손수 부셔야 되기 때문에 말이 안 되고, 랜덤 무작위 집 하나 가볼까요?
와, 우와, 무작위 집 갔는데 잘 지었다. 여기도 장난 아니다. 거주자가 있나? 부소유자밖에 없네. Hi. 자, 오, 이런 식으로 이게 아마 지금 딱 보시는 범위 같은 게 있거든요. 이 범위가 아마 꾸밀 수 있는 범위 내일 거예요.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다 꾸며놓는 편인데, 1위 집, 이게 아마 순위가 좀 계속 바뀔 텐데 1위 집을 또 가보자면 1위 집 같은 경우는 아마 이게 순위가 일주일에 한 번씩이거든요. 1위 집은 파쿠르더라고요. 하이픽셀은 보통 파쿠르로 많이 꾸며놓더라고. 파쿠르로 많이 꾸며놔가지고 이런 식으로. Hi. 거의 파쿠르식을 많이 즐기더라고요. 가보자. 이쪽으로 이런 식으로 파쿠르식으로 꾸미는데 보통 그래서 집으로 꾸미는 경우가 많이 없긴 해요, 비교적. 왜냐면 파쿠르로 해야 인기가 더 많은 것 같더라고. 난 집으로 했지. 여러분들 구경도 오고 하라고. 근데 파쿠르는 저도 잘 못하기도 하고 뭔가 파쿠르 느낌보다는 그냥이 좋을 것 같아서. 아, 근데 여기 마리오 느낌 파쿠르인가 보다. 오, 나쁘지 않은데? 아, 자, 다음 집 갑시다. <laughs> 문제가 있네요. 다음 집 가볼까? 자, 여기는 아마 집 같은 느낌일 텐데, 와, 장난 아니다. 이게 배경일 텐데, 잠깐만요. 아, 이거 배경인가 다? 아, 근데 이 집도 되게 잘 지었어. 오, 이게 3위 집이었거든요. 3위 집? 조인, 오, 뭐라고 하는 건데? 웰컴. 오. 아까 전에 역할놀이라고 하는 거 있었잖아. 여기는 역할놀이를 할 수 있는 집인가 본데? Hi. 여기는 약간 학교 느낌인 건가? 하이 스쿨. 약간 학교 느낌으로 내 있는 것 같아. 아, 컨셉 좋다. 아, 학교도 느낌 좋은 것 같아요. 오, 대박이다. 다들 진짜 뭔가 아이디어가 되게 좋구나. 오. 이거 진짜 하이픽셀이, 나 집을 더 구경, 이거 하나 주죠? 하나 주고 다른 집 가봅시다. 장난 아닌데? 잠깐만. 포켓몬이라고 써있는 것 같은데? 가보자. 포켓몬? 포켓몬이라고 써있는 집이 있는 것 같아. 오, 일단은 포켓몬이라는 이름에 쿠키를 하나 던지고요. 날 수 있다. 날 수 있게 해놨네. 오, 포켓몬 센터 느낌으로. 아, 포켓몬 센터. 소유자 있다 여기. Hi. 여기 포켓몬 센터 느낌으로 돼 있네. 대박이네. 저는 아직 게스트겠죠? 약간 제가 YT라고 하는 직업 등급을 갖고 있다 보니까 좀 환영이 좀 많아요. 아, 여기 포켓몬 회복하는 곳이래. 아쉽게도 그거는 만들 수 없기 때문에 못 만든 것 같고, 여긴 포켓몬 상점인가 보다. 이름표래. 표지판 색깔도 바꿀 수 있나봐. 그리고 여긴 슬라임? 체육관 같은 거 만들어 놓은 거 보다. 오, 컨셉 좋은데? 좀 괜찮은데? 이게 야생 느낌의 맵일 텐데. 오, 여기는 그건가? 그 있잖아. 뭐야, 사천왕 집? 그런 느낌으로 하는 건가 보다. 좋다. 다들 느낌 너무 좋다. 아이디어가 진짜 좋네요. 일단 저의 집도 봤고 몇 가지의 집도 봤는데 하이픽셀의 건축 하우징 기능이 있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은근 많았더라고. 제가 생방송으로 진행할 때 이건 뭐예요? 빌드 배틀이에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하우징 기능이 있으니까 뭐 게임을 진행하다가 많은 블럭들을 얻으시면 한 번씩 이렇게 하우징 해보시길 바라고요. 다른 하우징 맵도 구경 가서 파쿠르 맵 같은 것도 좀 해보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 집에 와서 쿠키 좀 많이 던져주고 가세요. 쿠키 원래 쿠키 많으면 애들이 많이 올 것 같잖아. 그래서 쿠키 좀 갖고 싶으니까 <laughs> 쿠키 좀 한 표씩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하이픽셀의 제 영상, 하이픽셀의 저의 집이 생겼다는 약간의 자랑 영상이었는데 너무 자랑 같진 않았을지 좀 걱정이 되네요. 그럼 여러분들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빠.